일단 그러면 대진표 짤게요. 이제 여덟 팀 됐습니다. 아, 제가 원하던 대로 돼가지고 너무 기쁘네요. 이게 바로 제가 원하던 멤버예요. <laughs> 홍자반. 예, 여덟 팀이에요. 아, 맞다. 전이어가지고 이긴 사람이 계속 올라가는 방식이에요. 자, 지금 랜덤 눌렀고요. 대진표 준비됐습니다. 이, 일. 진행하시면 됩니다. 일단 지금 후에푸푸님 암사제예요. 그리고 지금 성기사님 말 타고 계시고, 콩자바님 방해 받으셨어요. 기사님이 아마 진기이신 것 같고, 푸푸님 암사제다 보니까 아마 버티기 하실 것 같고, 얼방 쓰셨습니다. 양변 성공했어요. 성기사 보축 쓰고 바로 달려드네요. 다시 양변 두 번째 무적 쓰셨고, 성기사 무적 한번 썼습니다. 지금 성기사님 타겟팅이 암살진님한테 쏠렸어요. 힐을 안 쓰면 죽으실 것 같고, 예, 집중 공격 당하셨네요. 버티지 못하신 것 같아요. 이제 콩자바님 혼자 계시고, 얼방, 어뢰, 냉돌. 지금 콩자바님 피 사십구 퍼센트고요. 꽃순이님 칠십 퍼센트. 성기사님 만화가 이십 퍼센트가 남아가지고 아마 힘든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심폭. 예. 보시면 오직신성님 팀이 이기셨습니다. 여기 자, 외치기 갑니다. 준비. 준비하세요. 삼, 이, 일, 시작! 어, 왜 나한테 오세요? 제 앞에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어, 기절 성공. 무적 뺐어요. 도정님이. 스턴. 그 양변은 성기사가 풀 수가 있어요. 자, 다시 양변 걸렸고, 다시 해제시켰고, 실명 걸었습니다. 실명. 실명도 풀 수 있어요. 성기사. 정화도 거의 모든 걸 풀 수 있어요. 성기사님 누우셨고, 연어초아님 누웠습니다. 와, 순도끼 전사님 무섭네요. 양변. 양변이 풀려요 지금. 양변 실패. 자, 우리 얘기했던 거 전법입니다. 전법. 한도님 어뢰, 위협의 외침, 흑마, 이게 언데되어 가지고 공포를 풀 수가 있어요. 양변 성공. 지금 십사 초, 십 초, 팔, 칠. 일찍 풀렸는데 그 타이밍 맞춰서 바로 양변 하시네요. 자, 이제 공격 스타트 하신 것 같습니다. 얼음화살 한번, 전멸, 한 번 더 얼음화살. 데미지 줄이려고 바, 방태 키신 것 같고요. 심포, 어뢰, 다시 거리 벌리시고, 잔달라 장신구 쓰신 것 같네요. 네, 두 대. 이제 두 방 정도면 한 방? 불태우기. 한도님 승리. 두 팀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한도 솔버너님이랑 번개충격, 하얀상님, 빡빡이님. 자, 화면 넓히고 스타트 준비하겠습니다. 카운트 갈게요. 삼, 이, 일. 스타트 하시면 됩니다. 자, 주술사님은 토템을 다 깔아놓으신 상태고, 독이랑 마법정화, 불타. 웬만한 기절과 그거 실명은 피하겠다 이런 작전인 것 같은데요. 아, 안보도 쓰시고. 저, 잠깐만요. 왜 제 앞에 나타나셔가지고. 기절 성공? 오, 기절 성공하셨습니다. 하얀상님이 번개충격님 점사하고 있고, 공포 걸렸어요. 공포. 빡빡이님 급장 쓰신 것 같고, 아, 빡빡이님이 소울버너님 치고 있습니다. 그 소울버너님, 상님은 번개충격님 치고 있고요. 자, 소울버너님, 상님 치고 있고, 카운트 갈게요. 삼, 이, 일, 시작! 심포고 지금 법사, 음, 도정님 찾고 있네요. 도정님 뒤에 나타났고, 양쟁징님 얼방. 지금 아마 신남님이 점사 대상일 것 같은데, 양징징님 지금 피 오십 퍼센트예요. 흑마님, 도정님 피 충분하고, 지금 신하님 피가 좀 적네요. 생석 드시나요? 네, 생석 먹은 것 같고, 약간 버틴 것 같은데 피가 이제 십사 퍼센트, 일 퍼센트. 도정님 누웠습니다. 스컬님 생석 드셨고 피 사 퍼센트, 일 퍼센트. 네, 이번엔 공정하게 진행된 걸로 알겠습니다. 한도도님, 연호초아님 여기 계시고, 예, 한도도님 삼, 이, 일, 스타트! 직관력 스킬 썼습니다. 오, 말 타고 뛰어다녀서. <laughs> 성기사예요, 성기사. 기절. 바로 소매 타셨고, 법사님 양변 성공하나요? 성공. 성기사 양변 당했습니다. 여기 해골, 해골끼리 싸우고 있네요. <laughs> 이것도 장관이네. 자, 꽃선유님 불태우기. 법사 대 법사. 네, 도적님 얻었습니다, 지금. 양변. 어대. 다시 양변. 연호초아님 만피 되셨고, 한돈이 얼방 상태입니다. 해골은 이쪽 법사님 쪽 해골에 승리했고, 한도님 누르셨고, 성기사가 잘 버티네요. 자, 연호초아님 환기 썼고, 이, 일, 고! 자, 토템 박았습니다. 얼라에 성기사가 있다면 호드에는 주술사가 있죠. 자, 토템이 이렇게 깔리니까 영역을 이렇게 차지하는 것 때문에 뒤에 좀 계시는 게 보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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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나한테 오지 마. 왜 그래? 왜? 왜, 왜 저한테 가까이 오셨어요? 피했어야겠다. 어, 됐어, 됐어. 오케이. 떨어졌어. 일단 완데드님 집중적으로 때리고 있는 모습이 보여요. 자, 양징징님은 매즈한 것 같고요. 지금 완데드님을 집중적으로 공격하고 있습니다. 완데드님은 번개충격님을 때리고 있네요. 내 주술사다 보니까 치유가 상당히 좋아요. 자, 양징징님 번개충격 때리고 있습니다. 얼방. 지금 이 대일 상황이죠. 자, 솔버너님, 양징징님이 주술사님 마무리했습니다. 침묵당하셨고, 솔버너님 승리. 일단 부활 부탁드릴게요. 두 팀, 두 팀 다 수고하셨습니다. 사 분. 삼, 이, 일, 시작! 자, 여기 법사 암사 조합. 오, 심폭한 사이에 기절당했어요. 지금 법사가 절당한 상태에서 얼방을 풀었고, 어, 왜 절 때리세요? 완데드님 피가 벌써 절반이 나왔어요. 연호초가님 딜이 상당히 좋은 거 보입니다. 실명? 실명 걸리셨어요? 완데드님 누우셨고, 연호초가님은 은신하셨다가 다시 되돌아오셨고, 지금 이 대일 상황입니다.
이 대일 상황. 양변. 해골 쫓아가네요. 어뢰. 양징징님 이 대일. 예, 두 팀 다 수고하셨습니다. 일단 부활 좀 부탁드릴게요. 한도훈님 승리. 자, 그러면 카운트 준비할게요. 삼, 이, 일, 스타트. 성기사님은 항상 이렇게 말 타고 진입을 하시네요. 말 떨어지셨고, 흑마님 사냥개가 법사님 따라 붙었습니다. 자, 주술사님을 먼저 노리는 게 보이고요. 자, 공포. 공포 바로 풀, 풀린 것 같은 느낌인데요. 어우, 얼음 회오리가 제대로 걸렸어요. 공포 다시 시전. 성기사님 다시 풀었고, 계급장을 푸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지금 흑마님 전략은 성기사부터 눕히자. 일단 성기사 무적 뽑았어요. 지금 무적 스킬 중입니다. 법사님 지금 공포 매제당하고 계시고, 꽃선유님 지금 마나가 거의 다 달아가고 있어요. 번개충격님 지금 최대한 버티고 계시고, 하급추의 물결로 피 천 한 번 더 누우셨습니다. 자, 이제 소울버너님 남으셨고, 공포. 이게 법사님은 도트로 누우신 것 같습니다. 성기사 이제 지금 피가 삼 퍼센트 남았어요. 아, 마나가 삼 퍼센트. 공포 제대로 걸렸는데요, 이거? 언제까지 가나요? 공포. 네, 공포 풀렸고. 뭔가요, 이거? 와, 역시 소울버너님 강력하네요. 강력. 박수 한번 쳐드려야지. 일 등 하셨습니다. 박수, 박수. 역시 저희 오그리마 앞마당의 일 인자. 축하드립니다. 여기 누운 분들 부활 좀 부탁드릴게요.
오늘 일 등은 여기 적어야겠구나. 일 등은 소울버너님과 번개충격님, 그리고 이 등은 잠깐만요.